안녕하세요. 이윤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민요를 배워보고 불러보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민요를 배움으로써 활기차고 유쾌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만들어 볼까요? 우리 민요 얼씨구 좋다! 오늘 배울 곡은 아리랑입니다. 아리랑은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민요인데요. 한국 사람이라면 누구나 알고 또 부를 수 있지만 제대로 부르기란 쉽지 않은 곡이기도 하지요. 어, 오늘 아리랑을 통해서 민요도 배워보고 경기민요 시김새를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리랑 한번 들어보실까요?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청천 하늘엔 참 별도 많고 이내 가슴엔 희망도 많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네, 민요를 배우기 앞서 함께 해주실 두 분을 소개해 드릴게요. 자, 각자 소개해 주실까요?
안녕하세요. 강방옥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나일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이렇게 두 분들과 함께 소리를 배워볼 텐데요. 시청하시는 여러분들도 함께 따라 불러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소리를 내볼 텐데요. 자, 이, 에, 아, 오, 우 순서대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바깥쪽 발음이고요. 에, 아, 아가 중심이에요. 그 다음에 오, 우. 그래서 밑으로 내려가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아 느낌으로 이도 그렇고 우도 그렇고 똑같은 음색깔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이를 이 낼 때 약간 이렇게 음폭을 넓히되 밑에 약간 느낌을 더 줘서 이 한번 해볼까요? 준비 시작. 이, 그치요. 그 다음에 에 한번 소리 낼게요.
에, 시작.
에.
그쵸? 그 다음에 아, 시작.
아.
그치요? 오, 시작.
오.
네. 그 다음에 우, 우, 시작.
우.
예. 자, 근데 우가 대부분 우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요. 그래서 앞으로 조금 당겨서 쭉 밀어주는 발성으로 우 이렇게 우 시작.
우.
그렇죠. 발음에 따라서 음 색깔이 좀 달라집니다. 그래서 그거 평균치를 맞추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 에, 아, 오, 우를 한번 쭉 같은 느낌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부터 시작.
이.
그 다음에 에 시작.
에.
그 다음에 아 시작.
아.
그 다음에 오 시작.
오.
그 다음에 우 시작.
우.
그렇죠. 자, 이, 에, 아, 오, 우를 우리가 입 모양도 또 정확하게 표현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경기민요 시김새를 이어서 가볼게요. 아까 이, 에, 아, 오, 우 가지고 시김새를 연습하는데 이, 자, 중, 중요한 거는 여기 삼음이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감아준다 표현을 해요. 이, 이, 이만 해볼까요? 준비, 시작.
이.
자, 중요한 거는 이, 이, 올라갔다가 위로 삼각 올라갔다가 밑으로 삼각이죠. 이, 시작.
이.
다시 한번 이. 그쵸. 이 지금 제가 하는 이 시김새가 경기민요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를 갖고 있는 그런 시김새인데요. 어떻게 보면 소금 같은 그런 시김새라서 여기 하나만 정리가 잘 되면은 다음 곡도 연결하기가 좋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부터 가겠습니다. 이, 시작.
이.
그죠. 에, 에, 시작.
에.
그쵸. 아, 시작.
아.
그 다음에 오, 오,
오.
우,
우.
그쵸. 근데 제가 아까 설명했듯이 우 발음이 사실 이렇게 두껍게 나와요. 우. 그래서 우 발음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밑에 발, 그 발성이 나오게 되는데 아까 얘기했듯이 좀 들어서 내야 돼요. 우 발음을 우, 우가 아니고 우, 시작.
우.
그렇죠. 다시 한번 연습할 건데 이번에는 좀 빨리 할게요. 이, 그러니까 뒤에가 이, 이, 빨리 감아주는 거예요. 이, 시작.
이.
그렇죠. 에, 에, 시작.
에.
그 다음에 아 시작.
아,
오,
오,
우,
우.
그렇지요. 대부분 이제 여러분들 창부타령 많이 아실 텐데요. 어, 경기민요의 대표적인 또 곡이잖아요. 아니 이런 데가 여기 또 살아있고, 또 그 노랫가락이라는 조금 어려운 곡이긴 한데요. 한번 들어보세요. 가가 체라 체라 에 다. 그래서 아까 이, 에, 아, 오, 우에 해당되는 그런 시김새가 곳곳이 숨어 있으니까 참조하셔서 여러분들 연습 많이 하시길 바랄게요. 아리랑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단은 세마치 장단인데요. 한번 들어보실까요? 덩덩 떡쿵떡 덩덩 떡쿵떡. 이 장단에 맞춰서 한번 불러볼게요. 아리랑 아리랑. 여기까지 가볼까요? 준비 시작.
아리랑 아리랑.
그죠? 그 다음에 아라리요. 여기서 포인트가 아까 시김새 연습했죠? 리, 리, 아라리요. 시작.
아라리요.
그 다음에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자, 여기서 아리랑 고개로 로 이렇게 삼음이 빨리 감아줘야 돼요. 그 다음에 넘어간다, 넘어간다 이렇게 빨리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해볼까요? 준비 시작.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자, 그러면 후렴 전체적으로 한번 쭉 불러볼게요. 아리랑 시작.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자, 그럼 일 절입니다. 나를 버리고, 나를 할 때 쭉 밀어서 나 준비 시작.
나를 버리고.
그 다음에 가시는 임은 아까 마찬가지로 임, 임, 가시는 임은 가시는 임은 시작.
가시는 님은
그 다음에 십리도 못 가서 발병 난다. 자, 준비 시작.
십리도 못 가서 발병 난다.
자, 그러면 일 절 처음부터 한번 불러볼까요? 준비 시작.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 난다.
자, 그 다음에 후렴이 나와야 되는데 아까 했던 거 있으니까 넘어가고, 자, 이 절로 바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천 하늘엔 참 별도 많고. 좀 요번에는 길게 갔어요. 한번 해볼까요? 시작.
청청 하늘엔 참별도 많고
그 다음에 이내 가슴 슴, 또 마찬가지로 시김새가 나오죠. 이내 가슴엔 희망도 많다. 이내 준비 시작.
이내 가슴엔 희망도 많다.
자, 그러면 이 절을 처음부터 한번 쭉 불러볼까요? 준비 시작.
청청 하늘엔 참별도 많고 이내 가슴엔 희망도 많다.
후렴 가볼게요. 아리랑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소리를 불러봤는데요. 이번에는 어, 세마치 장단을 다 같이 함께 엮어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세마치 장단 우리가 한번 쳐볼 텐데, 제가 한번 이 장단으로 어, 장구를 안 하고 그냥 손장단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덩 한번 치고 무릎 한번 치고 또 한번 덩을 치고, 그 다음에 오른손, 왼손, 오른손을 번갈아 치는 거예요. 덩, 덩, 떡, 쿵떡. 가볼까요? 시작. 덩, 덩, 덕, 쿵덕. 한 번만 더. 구음도 같이 하셔야 돼. 이게 덩이고 합장단은 덩이고 덕, 쿵덕. 자, 준비 시작.
덩, 덩, 덕,
덩, 쿵덕. 그쵸. 잘 모르시는 분들은 아, 아무래도 안 되겠다 싶으면 이렇게 세모를 그리면 돼요.
덩덩 떡쿵떡 덩덩 떡쿵떡. 자, 장단을 치실 수 있으신 분들은 무릎 장단으로 함께 하시고요. 잘 그래도 안 되겠다 그러면 이렇게 세모를 그려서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리랑 후렴 일 절, 그 다음에 후렴 이 절, 후렴까지 한번 쭉 엮어서 가볼게요. 시작할까요? 네. 아리랑 준비 시작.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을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후렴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청천.
청천 하늘엔 잔별도 많고 이내 가슴엔 희망도 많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네, 이렇게 해서 세마치 장단과 함께 아리랑을 배워봤습니다. 아, 오늘 배운 아리랑 한 번 더 불러보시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저는 다음 강의 때 뵙겠습니다. 우리 민요 얼씨구 좋다!
좋다.